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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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단 누가 먼저 찰래? 그래. 여기서 마무리. 삼촌한테 차는 거 알았지?
수비 수비 수비. 앞에서 앞에서.
와! 너도 옆에서.
아 지원해 그냥 슛.
와! 뭐야? 왜 이렇게 세? 넌 좀만 뒤로 가. 됐어, 넌 거기서. 오, 씨, 잘하는데? 삼촌한테 정확하게 주는 거야.
여기 여기
와, 씨! 왜 이렇게 세? 아!
하나 더.
역시 언니네. 언니가 더 잘한다. 와! 와! 와, 씨! 빨라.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천천히 다시 동생 한 번만 더 하자. 아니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다리.
오! 정확해, 정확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나가지 말라고? 안 꺾였어. 다시. 알았어, 알았어. 와! 오, 잘하는데. 오, 이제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가운데 가운데.
와!
하나 줘, 하나 줘.
난이도 올려서. 핫, 찻, 찻. 와, 핫, 찻, 찻. 와! 언니는 좀 더 뒤에서.
움직여보자.
오, 잘하네, 언니는. 와. 천천히. 공이 앞으로 왔을 때 차야 돼, 알았지? 와. 안으로 넣어줘. 나이스. 아! 아!
아니 밑으로 깔아주지. 아 그러니까 이게 잘못 맞았어.
자, 이제.
근데 방금처럼 저랑 보면 되게 좋다.
삼촌이 하면은 동생한테 패스. 동생한테. 알지? 삼촌이 먼저 주면은 동생한테. 동생 왜 안 받아? 언니가 좀 받아야지.
얘는 언니가 너무 세게 찼어.
언니가 너무 세줬어?
네, 방금처럼 전환되면 되게 좋아. 전환 잘했어.
오, 정확해.
아니,
다시 나와야 돼, 준이.
동생 어려워, 동생 어려워.
주고. 준비 나와봐. 나이스. 뭘 깜짝을 해야지.
그만 좀 해.
이제 밖에 나가면 술래인 거야, 알았어? 밖에 나가게 하는 사람 술래야. 동생이 술래지. 동생이 일부러 내보냈잖아. 해, 해.
형이 올라가줘. 준비. 하나.
와! 그래.
내가
가서 하자.
이게 된다고?
자리 잡아, 하나씩 자리 잡아. 조금만 앞에. 동미야 오른쪽이야.
준이.
준아. 너 막경기 조심해라. 줘도 돼. 올라. 아, 올라 끝까지 올라 하죠. 하주 끝까지 올라.
야, 끝까지 올리면 안 돼.
아, 했어, 나. 아니, 각이 나와서 가는데 엄청 해야 돼.
뛰어!
뒤에 간다.
다 내려와야 돼. 다 내려와야 돼.
까비. 집중.
아, 괜찮아요?
아니 끝까지, 아니 가운데 끝까지.
단순 타박이길 빌어야죠 뭐.
아!
아, 까비.
앞에 사람 하나씩. 끝까지.
나이스 컷! 아이고.
뒤에.
와.
이제 많으니까 하나 더 해야지.
자, 하나 해보자. 자, 공간. 안녕 나와야 돼, 아니야.
뒤에 봐. 그때 나와야 돼.
준이 앞에, 준이 앞에. 오이.
와. 아!
너무 좋은데?
아, 나이스 플레이. 받아주고 올리면 안 돼.
야, 두명 올리면 안 되겠다. 사이드에서 좀 받아줘봐. 왜냐면 이게 내가 다시 받아주려고 올리다 보니까.
그 전에 안 뺏기면 돼.
그것도 맞아.
안 뺏기는 거 먼저 해보자.
온다, 온다,
바로 뺏긴다. 오, 뭐야?
상아 한번 멈춰봐.
마무리해. 뺏기면 안 된다.
와! 아! 와! 개 잘했는데.
뒤에 있다.
와! 미쳤다.
누구야, 하늘이 형이에요?
하늘이.
하늘이 형! 나이스 슛!
지렸다, 지렸어 아주.
누가 했어? 좋았어. 왠지 모르게 좋았어.
감독님 더 지쳐가는 것 같은데.
힘들어. 얘 보는 게 더 힘들어. 아, 알았어, 알았어. 하나 사람 오른쪽. 여기다, 여기다.
와! 까비! 뭐야 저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좋아 좋아. 들어가 이제. 아, 좋았다. 성인 씨 좋았다.
어지럽다 이제.
뒤에 팔 잡아왔다. 상아 여기 45 받아. 가운데 받아줘. 오케이. 동민이 바꿔.
일로 와. 물 한 잔씩 마시자. 일로 와.
얘기도 에너지가 장난 아니죠.
아니 나와.
자, 누가 먼저 마실래? 그래요. 자, 맛있었어? 그래,
하나 좀 더 들어가. 하나 들어가. 하나 들어가 있대.
힘들어? 그래도 언제부터 진짜. 그래, 언제부터.
아, 조금만 더 갖고 와.
네.
어, 애기가.
뭐, 물 나온다, 물 나온다, 물 나온다.
안 돼.
나온다.
까비 까비 까비.
시원해? 오케이, 좋았어.
딱 얘기하려 그랬는데. <laughs> 카메라에 딱 걸린다고.
됐다 가렸지.
아, 이 삼촌 친해? 많이 봤지?
많이 못 봤어. 삼촌 많이 못 봤지.
아예 본 적이 없어.
아예 본 적 없어.
아이고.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렇지. 아빠 골랐다.
오빠 됐다 잘해.
아빠 나이스!
아빠 나이스!
가지 마요, 아빠! 얘들아, 지금이야! 빨리 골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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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쪽이야, 이쪽 나와. 이쪽 나와. 아빠 골랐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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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아파, 언니 무릎 아파.
가자, 가자. 이거 여기 사람이 올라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안 아파? 언니 안 아파?
아!
하나, 둘. 좋아, 그럼 3대 1로 가자. 올라. 언니부터. 언니부터. 언니 올라와. 그 위에 동생 올라와.
으아!
됐어. 가자, 오른발부터. 자, 가자.
딱 12분에 깨면 되겠다.
12분이요? 오케이.
딱 57분.
오케이.
뒤에 팀 써서 나와줘.
어, 맞아.
이렇게 하면
와! 까비!
코너 아니야?
아니죠. 몸도 안 보여야 돼요.
안 보이던데?
아싸, 우리 골!
야, 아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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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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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손 넘지 말래 아빠가. 와, 너무하다. 아빠가 손 넘지 말래.
야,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야.
그래.
산타 할아버지가 본다 해.
산타 할아버지 온대?
산타 할아버지 작년에 봤어, 안 봤어? 어린이집에서 안 봤어?
산타 할아버지 안 왔어?
너 작년에 봤잖아.
제가 새벽 동안 계속 안 자고 있었는데 자고 나서 보니까 산타 할아버지 새벽
응.
자야지 산타 할아버지가 그래, 눈
그치, 안 자니까 안 오시지.
그래.
감고 꼭 자야지 산타 할아버지가 온대. 그때 딱 깨야 돼.
산타 할아버지 한 달도 안 있으면 와.
그러면은 눈을 빡 떠야 돼.
막공 할게요, 막공! 뭐야, 뭐야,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
찐막 찐막
찐막, 찐막!
찐막이요 해.
막공! 아.
간다.